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front engine mount라고 하는데요. 뭐 부싱이라고들 하고 하는데 어, 이거를 자가 교체해 보려고 해요. 아무래도 제 바이크가 연식이 있고 이거는 그 소모성? 소모성 그 부품이어 가지고 주기적으로 교환을 해줘야 되는데 한 뭐 삼, 사 년 정도 한 번씩 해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. 그리고 저는 이것을 제이피 사이클스라는 미국, 어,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고요. 어, 구매가는 이십오 불, 한화로는 한 삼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직접 교체해 보는 거는 처음인데 한번 교체해보고 난이도가 어떨지, 어, 말씀드릴게요. 네, 이거를 교체하기 위해서는, 어, 좀 몇 가지 툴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 좀 필요해요. 그러니까 리프트가 필요한 게 바이크를 수평화 시켜야 되고, 그리고 엔진을 살짝 들어줘야 돼요. 그래서 기존 거를 빼내고 이 새 제품을 넣어야 되는데, 그러려면은 기본적으로 그런 자키라고 해야 되나, 리프트가 있어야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사용할 두 개의 리프트입니다. 이 빨간색은 수평을 잡기 위해서 사용할 거고요. 이거는 엔진을 올리기 위해서 사용할 리프트입니다. 네, 지금 리프트로 수평하는 맞춰놓은 상태고요. 여기 보시면은 파란 띠를 둘러놓은 게 엔진이 뒤로 밀리지 않도록, 어, 잡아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. 어떤 유튜브 보니까 이 엔진 마운트 부싱을 갈고 난 다음에 꼭 시동을 걸어줘서 엔진이 자리를 잡게끔 해줘야 되는데, 잘못하면 뒤로 밀릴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을 봤어요. 그래서 일단 엔진을 뒤로 안 밀리게끔 끈 작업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정식적으로 작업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게 레귤레이터고요. 여기에 있는 너츠랑 반대편에 있는 너츠를 먼저 풀어줘야지 작업이 가능합니다.
네, 매우 어렵고 힘들게 레귤레이터를 분리를 했습니다. 어, 이 부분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현재까지. 세 개를 풀고 여기를 느슨하게 해준 다음에 엔진을 올려서 이 부싱을 빼내는 겁니다. 네, 지금 십사 밀리미터 렌치로 위에 거 엔진 마운트 쪽 좀 풀어주려고 돌려보니까 십사가 맞게 돌아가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다시피 세 군데, 어, 볼트를 뽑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지금 볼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조금 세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가운데 볼트는 이렇게 길어요. 일단 세척을 조금 하고, 음, 그 다음에 다시 재설치를 하-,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다음은 보이시는 여기 볼트, 여기 끝쪽 볼트, 요거, 요거를 좀 느슨하게 풀어주셔야지 엔진을 들었을 때 이 부싱을, 마운트를 빼기가 쉬워요. 뭐 요거까지는 굳이 안 해주셔도 됩니다. 그래서 한번 조금 느슨하게 한 후 엔진을 살짝 들어 올려서 뽑아 보겠습니다.
네, 지금 여기 두 개 볼트를 좀 풀어놨고요. 어, 지금 앞에 들려있는 게 보여요. 그래서 엔진을 살짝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교환을 하겠습니다. 보시면 리프트를 이용해서 지금 엔진 살짝 들어 올리고 있어요. 네, 뺐습니다. 지금 상태 보면은 매우 안 좋습니다. 이렇게 새 부싱으로 갈아 끼우겠습니다. 어, 새거 장착에 앞서 보여드리면은 옆으로 봤었을 때 좀 더 와이드하고 좀 더 평평한 면, 이게 위고요. 이렇게 동그랗고 좀 홈이 있는 이 부분이 밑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설치가 되는 거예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했으면 아주 강하지 않게 약하게 조여줍니다. 볼트를 조여주는데 그 이유는 자기가 맞는 공간을 찾아야 돼요, 엔진이. 그래서 아주 살짝 너트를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엔진을 내리기 전에 아까 전에 이 풀어놓았었던 이 볼트를 꽉 조여주고 내리시면 됩니다. 제 연식에 맞는, 어, 토크 스펙은 사십오에서 오십이 뉴턴미터입니다. 한 사십칠 정도로, 칠에서 팔 정도로 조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조이는 순간이 오면 너무 좋아요. 뭔가 좀 마무리되는 것 같아서 조여보겠습니다.
네, 지금 올려, 엔진 올렸었던 리프트까지 내렸고요. 이제는 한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엔진 스타트를 해서 자리를 잡게끔 한 후 이제 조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시동을 좀 걸어줘서 어느 정도 자리 잡혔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세 개 볼트를 조여주면 되는데, 제 거는 이십칠, 이십에서 이십칠 뉴턴 미터가 토크 스펙이에요. 그래서 저는 한 이십사 정도로 맞춰가지고 조여보겠습니다. 네, 이제 레귤레이터까지 원상복구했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너트만 조이면 되는데, 토크 스펙으로는 팔에서 한 십이 정도여서 저는 구 점 오로 마무리 짓겠습니다.
네, 지금 프론트 엔진 마운트를 교환을 하고 어, 시동을 걸었습니다. 확실히 전하고 틀려졌어요. 제가 듣기 싫어하던 약간의 그 잡소리가 확실히 줄어든 것 같아요. 어, 그거 하나 교환한 게 생각보다는 큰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작업을 만족하고 성공리에 마무리했다고 생각합니다.